고대 로마의 검투사는 주로 아침엔 동물 싸움, 처형은 정오, 검투사 경기는 오후에 진행되었습니다. 검투사들은 경기 준비와 훈련, 실제 경기에 투입되는 시간까지 포함하면 상당한 노동을 했으나 이는 생존이 걸린 특수한 형태의 노동이었습니다. 고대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등에서 국가 대규모 건축 사업은 노예, 농민, 징발된 노동자에 의해 진행되었고 이들은 계절과 왕의 명령에 따라 장시간 노동에 동원되었습니다. 중세 유럽의 농노는 주로 농업에 종사했으며 연평균 약 천팔십 시간, 주 이십 시간 정도 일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농번기에는 해 뜰 때부터 해질 때까지 최대 십육 시간 일했으나 교회가 지정한 휴일과 낮잠, 식사 등으로 실제 노동시간은 적었습니다. 십구 세기 미국 유럽 산업혁명기에는 주 칠십 시간 이상 노동이 일반적이었고 십구 세기 후반부터 노동시간 단축 운동이 일어나며 점차 감소했습니다. 미국의 경우 천팔백삼십 년대에는 주 육십구 시간, 천팔백팔십 년대에는 주 육십 시간 수준이었으나 이십 세기 들어 주 사십 시간 체계가 정착되었습니다. 이십 세기 이후 경제 성장과 노동법 발전으로 전 세계적으로 노동시간이 크게 단축되어 오이시디 평균 근로시간은 주 삼십육 시간에서 주 사십 시간입니다. 역사적 직업별 노동시간 비교. 수렵 채집인 하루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식량 확보에 필요한 시간만 작업. 고대 이집트 노동자 하루 여덟 시간, 일 년 백삼십일 일. 피라미드 건설 시즌에는 더 장시간 노동. 고대 이스라엘의 농장 노동자 하루 여덟 시간, 일 년 이백구십육 일. 기도 시간은 별도, 주된 식사 시간은 두 시간. 로마 제국 장인 하루 여섯 시간, 일 년 백팔십오 일. 중세 영국 농민 하루 여덟 시간, 일 년 백오십 일. 십사 세기 아즈텍 제국 장인 하루 아홉 시간, 일 년 이백칠십사 일. 십칠 세기 프랑스 노동자 하루 열 시간, 일 년 백팔십오 일. 두 시간은 점심과 오후 낮잠. 십팔 세기 영국 비숙련공 하루 열한 시간, 일 년 이백팔 일. 공장제 도입 전 수공업 중심. 십구 세기 영국 공장 노동자 하루 열여섯 시간, 일 년 삼백십일 일. 아동노동이 일반적이었음. 이십 세기 중반 미국 공장 노동자 하루 여덟 시간, 주 사십 시간 체계 확립. 이십 세기 후반 보츠와나의 수렵 채집인 하루 여섯 시간, 일 년 백삼십 일. 이십 세기 후반 남미 수렵 채집인 하루 세 시간, 일 년 삼백사십구 일. 이십일 세기 네덜란드 사무직 하루 오 점 팔 시간, 일 년 이백삼십사 일.
이십일 세기 초 중국 기술 근로자 하루 열 시간, 연 이백구십칠 일. 구구육 문화 존재. 이십일 세기 초 미국 사무직 근로자 하루 육 점 구 시간, 연간 이백삼십구 일. 미국과 영국 코로나 팬데믹 시기 재택근무 하루 최대 열한 시간, 일 년 최대 이백삼십구 일. 한국은 현재 주 오십이 시간 체계이나 최근 정치권에서 주 사 점 오 일 근무제 도입 논의가 활발함. 이 제도는 주 사 일 플러스 금요일 반일 근무로 기업 자율 도입과 정부 인센티브 제공이 논의되고 있습니다.